얼마나 기다리다 꽃이 됐나. 달 밝은 밤이 오면 홀로 피어 쓸쓸히 쓸쓸히 미소를 띠는 그 이름 닮아짓고. 아, 아, 서산엔 달림덕 유러 새파란 달빛 아래 고개 숙이 내 모습 애처롭구나. 얼마나 그리우면 꽃이 됐나. 한 새벽 올 때까지 홀로 피어 쓸쓸히 쓸쓸히 시들어간 그 이름 닮아짓고. 아, 아, 서산엔 달림덕 유러 새파란 달빛 아래 고개 숙이 내 모습 애처롭구나.
자, 이 차는 어, 맨드라미로 만든 맨드라미 꽃차입니다. 우리가 꽃 모양이 꼭 닭배슬처럼 생겼죠. 그래서 개간화라고도 하는 맨드라미 꽃차입니다. 여기 꽃차는 어, 유심히 보지 않으면 정말 보기 어려운 그런 쑥꽃차입니다. 어, 쑥도 꽃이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쑥꽃 향기가 굉장히 우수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 있는 꽃차는 구절초입니다. 어, 신이 어머니를 위해서 내린 풀이다 해가지고 어, 선모초라고도 하죠. 그런 구절초 꽃차 향기가 아주 우수하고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어, 펜지꽃차입니다. 펜지꽃차는 우리가 청열 해독하고 그리고 이제 눈을 충혈된 눈에 도움이 되죠. 아주 색상이 예쁘게 나오는 그런 차입니다. 자, 여기 차는 해당화 꽃차예요. 해당화. 요즘 많이 피죠, 해당화가. 여기도 펜지꽃차이고 여기는 가지차입니다. 가지하면 보통 우리가 반찬을 만들어 먹는다든지 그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얘는 차로 만들었는데 정말 맛도 우수하고 괜찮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색 제비, 제비꽃이 있고 그리고 이제 펜지꽃이 있고 삼색 제비꽃이 있습니다. 다 비슷해 보이지만은 각각의 조금씩은 다른 그런 어, 색상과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모란꽃차. 우리 보통 뭐 목단이라고 하죠. 어, 작약은 초본이고 목단은 목본입니다. 어, 꽃을 우리가 모란이라고 하는데 모란 꽃잎차입니다. 여기는 어, 금잔화 꽃차죠. 루테인 성분이 풍부한 금잔화 꽃차입니다. 가을의 꽃 하죠. 구절초. 예, 여성들한테 도움이 되고 향, 아주 향기로운 가을꽃 구절초입니다. 여기는 삼지구엽초. 삼지구엽초로 만든 삼지구엽초 꽃차예요. 음, 여기는 어, 우리 들에 나가면 조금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은 굉장히 귀찮게 하는 풀이 있습니다. 개망초라고. 그 개망초로 만든 그런 꽃차예요. 차로서는 참 좋답니다. 여기는 어, 당금주와 식초 음료입니다. 어, 여기 있는 것은 도라지 뿌리부터 꽃까지 전초를 가지고 식초를 담근 식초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더덕으로 만든 당금주고, 음, 여기도 식초예요. 식초고, 여기는 이제 삼지구엽초라고 음양각 들어가죠. 삼지구엽초가 삼지구엽초로 만든 예, 당금주입니다.
여기는 어, 황기. 우리 여름에 체력 보강하는데 그 삼계탕 할 때 많이 쓰이죠. 황기고, 여기는 산삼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아까 오신 손님도 이게 뭔지 굉장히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이거는 이제 패모 꽃으로 만든 담금주입니다. 이것은 어, 매화꽃입니다. 봄에 한 송이 한 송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채취해서 만든 그런 매화꽃입니다. 자, 매화꽃도 그냥 우리가 선물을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어, 좋은 예쁜 보자기에 써서 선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건 어, 민들레 꽃차예요. 민들레 꽃. 민들레 꽃 하면 어떻습니까? 정말로 어, 시골 아니면 고향집 뜰 같은 그런 민들레 꽃입니다. 요즘 이런 차가 꽃이 많이 피어 있죠. 수레국화라고. 예, 수레국화 꽃잎을 하나하나 따가지고 이렇게 만든 수레국화입니다. 음. 지금 그 자두나무에 자두가 어, 제법 많이 커져 있습니다. 자두꽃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그 꽃으로 만든 그런 이제 자두꽃차입니다. 자, 여기는 자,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맨드라미 꽃차예요. 닭뱃살처럼 생긴 맨드라미로 만든 그런 꽃차. 차를 우렸을 때는 어, 아주 붉은색이 예쁘게 나오는 그런 꽃차입니다. 근교에 부산이나 울산, 김해 어, 이렇게 양산뿐만 아니고 어, 경북에서도 많이 찾아오죠. 그리고 어, 양산꽃차 하면 아마 전국적으로도 알려져 있는 그런 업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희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권할 수 있는 게, 자신감 있게 권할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건강한 재료라는 거예요. 무농약으로 키우고 어, 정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먹거리를 만드는데 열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매산야초 꽃차 연구원으로 어, 양산꽃차라는 이름을 걸고 어, 전국으로 꽃차를 만들어서 어, 나가는 꽃차 전문 제조 업체입니다. 어, 한매하면 어, 여기에 한매산이 있는가 하고 질문을 들어옵니다. 한매는 큰 산이라는 뜻입니다. 큰 산 안에는 좋은 재료와 그러한 어, 건강한 먹거리들이 있죠. 어, 그러한 이름으로 저희가 이십 년 전 남편과 함께 직접 흙을 발라가며 어, 목수 한 분과 이렇게 집을 지어서 어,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양산꽃차가 있는 이 지역은 어, 앞으로는 오봉산, 뒤로는 토곡산, 이렇게 좋은 산자락에 앉아서 얼마만큼 좋은 환경인지 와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 살가, 어, 저희가 살고 있는 이곳이 화제에서도 매화마을인데 어, 이렇게 화제란 이름은 매화꽃에 비유해가지고 만든 지명입니다. 그럼 저희가 살고 있는 매화는 매화꽃 속이란 뜻이죠. 매화꽃 속에서 이십 년 동안 살면서 좋은 차, 건강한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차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